좋아, 눈싸움에서 이긴 게 DBDB 팁! 아, 까비. DB D DBDB 팁! Nice. 자, 오늘은 제 본캐인 세맥 기공사로 가겠습니다.
Abral shot.
아, 오랜만에 녹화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합니다. 원래는 그 버섯 게임을 했었죠? 근데 이 게임은 이제 멘트를 하다 보면 어떨지 좀 궁금해지는군요. 여러분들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? 그냥 아무거나 짓걸거리는 겁니다. 자, 이 관문의 진짜 보스는 이 새끼입니다. 이 새끼 존나 아파요. 미친놈이에요. 세맥의 기본 소양이죠? 바로 지배 컨을 해줍니다. 빨리 해. 나 집에 시간 끝 줄어. 빨리 와요. 머나무밀 하지 말고 네가 봐! 좋아. 이 새끼 이름 아직도 몰라요. 아슈타로테군요. 처음 알았습니다. 뒤로 가서 후장을 노려준. 야, 근데 요즘에 님들아, 요즘 MZ들은 아날로그 시계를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큰 충격에 빠졌었습니다. 예. 근데 이건 잘 못 때리긴 했어. 잘 못 때리긴 했어. 아드 따위 안 든다. 사실 쫄린다. 좋아, 암수 던지고 바로 가. Let's get it! 아엥! 이거 먹으려고 온 거임. 오케이, 점멸기 내가 들어갈 거임. 아, 개새끼! 좋아, 바로 간다. 암수 던지고. 아, 네! 이거야! 피해! 됐어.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. 아, 뭐야, 안 끝났잖아!
희망은 숨쉬지 못하는 법이지.
스킬! 그래, 이거는 되잖아. 사과는 저번 주에 갔다 왔기 때문에 안 갑니다. 이번엔 1, 2, 1, 2, 3, 4 가겠습니다. 웬일이야? 웬일로 서폿이 딜러보다 먼저 구해 갔잖아. 모든 공대장분들 사랑합니다. 저는 당신들이 있기 때문에 꿀빨 수 있습니다. 고고학스맨. 다 구해졌네. 아, 고고학을 다시 할 수 있게 됐군요. 테헷 테헷 테헷. 뭐야? 다시 할 수 없게 됐군요. 10초 만에 고고학자의 간버프를 받고 일리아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맥 장점, 제일 빨리 올 수 있음. 빨리! 야, 됐어. 좋아! 지금이 세맥 타임.
지금이에요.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.
아까 깠지? 일단 저때 다 넣었어. 저때 열심히 넣었기 때문에 혹시 몰라요. This is 기공사. 아, 달다. 일관은 세맥을 위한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몰라요. 다른 직업은 어떻게 뭐 일리아칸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몰라요. 그냥 뉴비가 피카츄 돈가스 먹고 아, 이게 제일 맛있어 세상에서 난 커서 저거만 먹을 거야 라는 걸로 봐주세요. 예.
Meet Juljan Hayo.
자, 여기 오면 꼭 해야 되는 세레머니!
To meet Juljan Hayo.
이 정도면 섹시.
It's it ki to meet Juljan Hayo.
용맹까지 나이스. 이거지. 나이스 패턴 좋아요. 가기 전에. 그렇지. 이 정도면 충분.
Igejan Hayo Rienerago 세맥 성향.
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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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.
저 결정체에서 뭔가
<laughs> 씨발, 야, 잠깐만. 야! 살았어? 저 어떻게 살았노? 야, 3단 꺼야 되는데 이거 안 껐다. <laughs> 야, 이거 안 껐다. 아씨. 안 돼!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<laughs> 아니, 쟤 뭐야? 아니, 저거를 살아? 아니, 왜 굳이 왜 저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? <laughs> 지금 켜주고 꺼줘야 되는데, 아, 씨발. 짜증나 죽겠네. 최대한 늦게 해야지. <laughs> 못하는 척, 못하는 척, 못하는 척, 못하는 척, 못하는 척. 아, 씨발. <laughs> 안 돼! 안 돼, 내 딜 타임이! 존나 때려! 지금이야! 때려! 아, 개새끼야! 씹어! 강투 밑강 노려봅니다. 아, 밑강이죠? 어? <laughs> 진하? 왠지 뜨면 좋은데 기분이 나쁜 새끼. 그저 그냥 꼴 받는 새끼.